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PT를 설치를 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PT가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쪽을 한번 살펴보니까 시와 음악사의 선생님, 리베라토 선생님, 펠릭스 선생님, 많은 분들이 이제 좋은 강좌를 갖다가 많이 올려주고 계셨습니다. 그런 이제 선배님들이 이제 선행학습을 하셔가지고 후학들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덕분에 저희들은 좀 쉽게 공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소개해 주시는 많은 선배님들에게 일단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파일 자체는 보시면요, 원래 샘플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죠. 자, 이거 갖다가 보면 플레이 버튼 눌러보면
Welcome. New
자, 이렇게 실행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프로그램을 새로 설치하게 되면은 이제 크게 인터페이스하고 환경 설정을 먼저 봅니다. 인터페이스라는 것은 이제 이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환경 설정은 이 환경을 어떻게 설정하냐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있는 부분들이 눈에 조금 거슬리니까 파일에서 이제 새로 한번 만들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새 프로젝트 이름하고 화면 비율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16:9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있는 거는 다 사라지고 뭔가 하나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 갖다가 이제 한번 돌려보니까 프로쇼하고 좀 비슷하다. 그리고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프로쇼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뭐 동영상 편집 옵션 이런 거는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좋은 점도 또 몇 가지 있었습니다. 첫째는 이 메뉴 자체가 우리 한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텍스트 쓸 때 한글로 둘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이제 프로쇼에서는 좀 하기 어려운 작업도 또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이 할 수 없는 것도 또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한번 이제 찾아가지고 하나씩 공부를 해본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일단 환경 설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언어 선택이 처음에 나옵니다. 영어, English. 이렇게 하면 English로 이렇게 바뀝니다. 세팅에서 또 Language Korea. 자, 한글 메뉴 바뀌었습니다. 이와 같이 메뉴를 한글로 쓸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컴퓨터를 배우는 입장에서 상당히 편리하지요.
다음에 이게 보시면 이제 파일의 목록을 갖다가 정리할 때는 어떤 형식으로 정리할 것인가 보는 것이고, 파일 트리 보기, 다음에 슬라이드 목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우리가 또 폴더 하나 찍으면 이 폴더에 있는 내용이 나오는 형식입니다. 즉 이걸 갖다 파일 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일 트리를 갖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안 보이죠. 이렇게. 자, 환경 설정을 계속 보겠습니다. 가장 밑에 있는 환경 설정 들어가 보시면요. 자, 메인 두 가지 다른 PT 버전이 있다고 해놨네요. 어느 쪽인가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이쪽인가 이쪽인가. 그리고 프로젝트, 시스템, 타임라인, 도구 모음. 자, 이렇게 이래가 있는데, 일단 도구 모음에 보시면요, 이게 보면 쉐어 프로젝트, 프로젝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laughs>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이 부분 같습니다. 요 밑에 이 부분요. 이 부분 단축 아이콘이 많이 나와 있는 이 부분인데, 어떤 쪽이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체크하시게 되면은 아이콘이 하나 사라지죠. 체크 해제하고 체크하면 아이콘이 나타났다 사라졌답니다. 이렇게. 자, 실행 취소 아이콘 누르면 사라졌죠. 나타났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 상단 도구는 이쪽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오른쪽 상단 툴바 보시면은 오른쪽 상단 툴바는 이쪽을 말하겠죠. 자, 그 다음에 쭉 내려와 보시면은 왼쪽 아래 툴바, 왼쪽 아래 툴바 이쪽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하단은 이쪽이 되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미리 보기 클릭하시면 이 사라졌습니다. 또 우리가 이제 미리 보기 체크하시면 나타납니다. 출판을 클릭하게 되면은 사라집니다. 나타납니다. 다음에 밑에 보시면 프로젝트 옵션 이렇게 있죠. 체크 해제하면 사라졌습니다. 이 현재 하고 있는 부분 이쪽 부분입니다. 자, 체크 해제하면 사라지고 나타나고, 해제하면 사라지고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더 필요한 것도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기가 필요한 것을 넣고 필요 없는 건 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 표시줄, 이 부분이 현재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 지금 이 밑에 부분을 말합니다. 이 밑에 부분. 현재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좀 표시가 안 나는데 이 부분을 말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필요하면은 뭐 위로 이동, 아래로 이동, 뭐 어떤 기호 추가 이런 것도 다 할 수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메인에 보시면은 두 가지 버전이 있다 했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버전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도움말에서 PTAV Studio 정보를 보겠습니다. PTAV Studio 10% 되어 있네요. 10 버전 0.14 64비트 이제 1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설치했던 것은 PTAV Studio 10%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환경 설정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색상 구성표를 갖다 현재 어두움으로 되어 있는데 밝음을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확인. 재시작. 자, 밝음을 하니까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다시 환경 설정에서 어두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확인. 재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밝음은 흰색 계열의 어떤 바탕이고, 어두움은 이게 검은색 계열의 바탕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프로젝터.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동 저장을 시킬 때 7분마다 자동 저장시키게 되면 우리가 작업을 하다가 날아가는 경우가 있더라도 7분 이내에 작업했던 것만 날아가지 그 이상은 날아가지 않겠지요. 그럴 때 그 체크를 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시작 시에 마지막으로 저장된 프로젝트 불러오기인데 이것이 편리한 경우도 있지만 필요 없는 경우는 체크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시스템. 다른 쪽 내용보다는 이쪽에 그래픽 편집기 경로와 이름, 동영상 편집기, 다음에 사운드 편집기 경로와 이름. 이건 어떤 쪽 내용이냐 그러면은 이미지를 편집하는 프로그램의 경로와 이름, 동영상을 편집하는 편집기 지정해 주는 거, 다음에 사운드 편집을 할 수 있는 편집기를 갖다가 경로와 이름을 지정해 주는 건 쪽을 말합니다. 이건 다음에 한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특별히 손댈 거 없는 것 같고요. 이 타임라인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보면 색상이 막 보통 어쩌고 저쩌고 별로 크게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대로 나눠고 가겠습니다. 도구목은 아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 거예요. 편집자, 뭐 격자 표시, 안전한 영역, 이거는 현재 상태는 보이지 않습니다. 뒤에 가서 우리가 이제 애니메이션 가서야 보이는데, 일단 뒤에 가서 필요하게 되면 제가 이 체크를 해가지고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 어쩌고저쩌고 뭐 불러온다 이런 쪽 내용인데 일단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까 말했지만 우리가 어떤 폴더를 찍게 되면은 자료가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일단은 어떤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밑으로 타임라인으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이제 이미지가 들어옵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슬라이드가 있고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 부분은 이제 이미지만 표현하는 것 같고요. 이 타임라인에는 보시면은 음악이라든가 혹은 트랙 추가라든가 이런 걸 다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지만 지금은 슬라이드가 지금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보시면은 AB 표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 AB 표시됐고 2.0 되어 있는 것은 장면 전환을 말합니다. 그리고 2.0이라는 것은 이제 장면 전환 시간을 말하고요. 그 밑에 있는 5.0이라는 것은 이 슬라이드의 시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AB를 갖다가 클릭을 해 보시면은 이제 장면 전환 이렇게 많이 나오죠. 현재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한번 기본적으로 한 것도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리게 되면은 미리 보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시간도 여기서 조정할 수가 있고, 뭐 방향도 이렇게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확인해 봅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해보시면은 플레이 했을 때, 자, 2초에 걸쳐 가지고 이 장면 전환 효과가 이루어지는데, 처음 나타날 때는 이 장면 전환 효과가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로를 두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해보시면요, 아무 효과 없이 그대로 이미지가 나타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단축 아이콘도 아까 한번 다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고요. 이제 딴 것보다 밑에 있는 이 네 부분을 먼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저게 이제 우리 환경 설정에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다 넣었을 때 이 슬라이드 2의 2 전체 구간 5초, 구간 5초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1920에 1080, 그지요? 자, 이게 어떤 내용인가 하시면 아까 환경 설정에서 자, 도구 모음에 갔을 때 가장 밑에 상태 표시줄 이 부분 여기 보면 슬라이드 번호라든가 전체 슬라이드 지수 시간, 자, 체크를 한 번씩 해줘 볼게요. 자, 파일 이름만 체크해 주겠습니다. 뭔가 사라진 게 보이죠? 자, 미디어 파일의 길이 해졌습니다. 뭔가 또 사라집니다. 파일 크기하고, 자, 하나씩 하나씩 이제 전체적으로 다 사라지고요. 그래서 하나씩 이제 체크를 하게 되면은 나타난 부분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확인하시게 되면은 전체 구간 5초 이런 식으로 환경 설정에서 맨 밑에 있는 이 부분이 관계되는 부분이다. 뭐 파일 같은 거 필요 없다. 미디어 파일 기기도 필요 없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 확인하시면은 전체 구간과 구간 그리고 이미지 크기만 나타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환경 설정을 했고요. 다음에 이제 미리 보기 같은 경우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가 두 개입니다. 어디서 볼 것인가 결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번에서 볼 것인가 2번에서 볼 것인가 모니터. 그래서 저는 어차피 1번에서 보기 때문에 1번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까는 이미지가 한 개였는데 이번에 이미지가 두 개죠. 그래서 장면이 전환 효과 2초가 들어간 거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그래도 진행이 됐고요. 5초가 지난 후에 장면 전환 효과가 2초 들어갑니다. 이렇게 2초가 들어갔지요. 아까 말씀드린 이 장면 전환 효과를 클릭하시면은 장면 전환 효과가 나오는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플레이를 해보시겠. 자, 이렇게 될 것입니다. 즉 장면 전환 효과는 이 장면과 이 장면이 이제 이어졌을 때 이제 이 사이에서 들어간 부분 갖다가 AB로 표현하고 시간을 갖다가 2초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주어진 슬라이드 시간은 우리가 임의로 변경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이미지를 한번 불러오지 않고 동영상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동영상 갖다 불러와서 느낀다면요, 자동적으로 이 동영상의 시간만큼 이렇게 들어갑니다. 시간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플레이해 보면은 이렇게 동영상이 쭉 이어지죠. 자, 이렇게 이제 동영상이 쭉 이어지고요. 그래서 밑에 타임라인을 눌려보시면요, 이 동영상에 대한 부분이 있고 이미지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 밑에 지금 음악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음악을 갖다가 우리가 효과음 같은 걸 하나 넣어 보신다고 가정할 것 같으면은, 어떤 여기다가 투명한 벨소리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이 투명한 벨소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거 요즘 가서 플레이 해 보시면요, 이렇게 이제 벨소리가 들어가지요. 근데 이 벨소리가 한 번만 들어갈 수도 있고 여러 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마우스 클릭해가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오디오 클립을 슬라이드에 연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슬라이드에 연결돼 가지고 이 슬라이드만 관계되는 쪽으로 소리가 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여기는 없네요. 요걸 갖다 연속적으로 반복을 한다든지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하시고 슬라이드 옵션에 가 보시면은 메인에서 여기는 없고요. 이쪽에는 없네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보시면 딴 것보다 이 연주용 음악 반복 이 부분에다가 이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이 계속적으로 반복을 합니다. 확인해 볼게요. 체크를 했는데 반복을 안 하네요. 슬라이드 링크 1번 프로젝트 옵션에 여기서 체크해서 뭐 돌아와야 되는데 이상하네요. 아, 알았습니다. 이게 이자 동영상 소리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한번 났지요? 두 번 났습니다. 자, 이렇게 나는 이유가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이제 길이 자체가 6초로 되어 있습니다. 6초. 6초가 되어 있다 보니까 6초가 지난 후에 이제 다시 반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뭐 그 다음에는 한 요쯤에서 이제 시작을 한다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쯤에서 시작을 하는가 안 하는가. 요쯤 오면 시작해야 됩니다. 그렇죠. 요쯤 오니까 시작하지요. 그러니까 6초가 되는 저 음악 파일이다 보니까 6초 단위로 끝나고 나면은 이제 다시 반복하고 다시 끝나면 반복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됩니다. 이러한 기능이 필요 없으시면은 여기서 체크 해제하시면 한 번만 움직입니다. 한번 플레이 해 볼게요.
자, 한번 이제 띄운 그랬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도 이제 반복하지 않지요. 자, 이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드 옵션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장면 전환 효과와 메인 두 가지로 이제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배경을 깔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배경. 기본 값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까만 색깔로 될 것 같고, 다른 색깔로서 색상도 넣을 수가 있고, 그라디언트 같은 거 채우기로 해서 그라디언트도 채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한번 그라디언트 한번 채우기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라디언트 갖다가 만들었습니다. 두 가지 색상을 갖다가 확인하시고, 예, 여기서 플레이 해보시면은 자, 뭔가 안 보이죠? 그건 안 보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걸 하나 삭제하고 볼게요. 자, 삭제하게 되면은 여기서 우리가 슬라이드에서 이 부분과 또 이거 기본 전환 효과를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바탕이 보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라디언트 채우기, 그죠? 자, 이렇게 색상을 선택해 가지고 확인합니다. 확인. 자, 바탕이 보입니다. 이렇게. 이 플레이 보시면 이 그라디언트 바탕에서 이미지가 나타나는 것이 보이죠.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색상을 갖다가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고 하시게 되면은 그라디언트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아니면은 이쪽에서 타일식 이미지, 이거는 다른 이미지를 불러오는 것 같아요. 다른 이미지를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밑에 배경 이미지가 깔리고 여기다가 우리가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그의 이미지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바탕 화면에다가 우리가 어떤 걸 갖다가 넣느냐, 그라디언트를 채우느냐, 기본값을 하느냐, 색깔 단 색깔로 넣느냐, 다른 이미지를 불러오느냐, 그런 쪽 차이 같습니다. 자, 저는 그라디언트를 해가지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됐지요. 자, 다음에 슬라이드 옵션에서 인식을 했고요. 전환 효과는 아까 말씀드렸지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상당히 많은 쪽에 추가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거는 다음에 보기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에 슬라이드 스타일 있네요. 스타일은 이름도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우리가 포토샵 같은 데서도 이런 스타일 많이 쓰셨고, 어떤 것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축소, 뭐 확대, 그 다음에 아래로 슬라이더 이런 식으로 뭐 이미지가 한 장씩 들어간다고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뭐 앨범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타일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실험적인 스타일로 보시면은 뭐 이런 스타일이 5장의 이미지가 들어가서 할 수 있다. 그리고 네 부분 있는 것도 있고요. 한 개의 이미지 들어가서 4개 분할돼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브러쉬, 뭐 스트로크 이렇게 이제 좌우로 나타나는 이제 스트로크라는 어떤 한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수채화, 일단 수채화 같은 경우는 이름도 많이 보셨던 내용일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큐브, 우리가 육각형으로 뺑뺑 도는 걸 말하죠. 이제 웨딩에 대한 것도 보시면은 결혼에 대한 것이겠죠. 뭐 여러 가지 이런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미지 같은 경우도 이제 색상 세피아 같은 경우는 고전적인 아주 옛날 동상 같은 느낌 나는 색상일 것이고, 이 색상을 다 이렇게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를 화면에 맞추는 것도 있고, 자, 자막 같은 경우에 보시면 별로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자막도 있고요. 캡션을 갖다 확대하는, 글자를 확대하기가 이제 좀 커지는 쪽인데 별로 글자 효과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봤을 때. 근데 이 글자를 한국말로 쓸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좀 강점이 되겠습니다. 뭐 캡션 하단, 이렇게 하단이라는 것은 밑에겠죠. 밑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 그 다음에 테두리, 테두리를 이렇게 주는 거죠. 단순하게 이렇게 줄 수도 있고, 뭐 아래로 펜, 여러 가지 이제 있습니다. 그건 차차 실습을 해 나가면서 하나씩 맞춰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테마. 자, 테마 같은 경우는 하나의 이제 주제를 정해서 무슨 작업을 하는 쪽 내용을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웨딩, 자, 이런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객체와 애니메이션. 저기 보시면은 뭔가 움직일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위에 보시면은 이런 아이콘들도 뭔가 또 많이 바뀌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속성도 있고 애니메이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성 같은 경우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정리를 하는 것 같고요. 이것도 지금 현재 가려져 있는데 이렇게 놓을 것입니다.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어떤 동작을 주는 것이겠죠. 예를 들었을 때 X쪽 이동을 갖다가 10을 주게 되면 이렇게 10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마이너스 10을 주게 되면 마이너스 10 이동하겠죠. 마이너스 410. 뭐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저 X, Y, Z 이거는 내용은 다 알 것 같아요. 확대 100인데 150으로 하면 150으로 커지겠죠. 확대가 50을 주면 50으로 되겠죠. 일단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차차 진행을 하면서 실습해보면 알게 될 것이고요. 뭐 투명도 같은 경우도 100인데 50만 주면 반좀 더 투명하게 나오겠지요. 근데 이런 부분은 크게 중요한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현재는 여기서 우리가 추가를 했을 때 나타나는 부분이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재미가 있단 말이지 이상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도 있고 마스크도 있고 뭐 프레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버튼도 있고, 예, 글자도 있고, 그다음에 쉐입도 있고 이미지도 있고, 뭐 항목들이 상당히 지금 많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요, 이미지를 하나 불러온다는 것 같으면은 이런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을 때, 자, 밑에 있는 이미지가 보이죠? 이 부분 갖다가 우리가 어떤 크기를 갖다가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게 되면요, 조정이 되는데, 재밌는 것은 이 위에 있는 이 부분을 갖다 움직이게 되면 같이 종속해서 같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즉 이거는 이것대로 움직이고, 이제 위에 있는 모델을 움직이게 되면은 모델하고 밑에 있는 거하고 같이 동시에 움직이는 거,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동영상에서 parent라 그러기도 하고요. 우리 스위시에서도 이걸 많이 했죠. 부모 자식 간의 관계라 해가지고 무비 클립 같은 걸 만들어서 이렇게 많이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갖다 선택하고 또 다시 우리가 이미지를 불러왔을 때요. 그러면 이제 이런 내용들이 또 있다고 봤을 때 전체 이걸 움직이면 전체가 다 움직이죠. 근데 이걸 움직이게 되면은 두 개가 같이 움직이고 요거 하나 또 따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상당히 공부해 볼 만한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뭐 마스크도 있고요. 마스크 추가, 비마스크 추가, 뭐 마스크 이미지 비디오 추가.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프레임 추가, 텍스트 추가, 뭐 재밌는 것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될 부분 이 부분 같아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공부를 해가지고 하면은 거의 대부분 다 될 것 같습니다. 항목들이 복잡하니까 전체적으로 닫기를 눌러서 닫아주시고, 예. 일단은 이제 전반적으로 어떻게 생긴 프로그램인가 훑어보고 맛을 한번 봤습니다.
한꺼번에 다 하면 머리가 아프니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